네. 안녕하세요. 칼수학학원 강사 김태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3년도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대진고 기출문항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시험 범위는 원의 방정식부터 절대부등식까지로 출제가 됐습니다. 자, 밑으로 가시면, 자, 난이도는 상으로 출제가 됐고요. 선택형 14문항 65점과 서답형 5문항 35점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랬을 때 총평을 시작합시다. 자, 전체적인 난이도는 상으로 출제가 됐고, 자, 문제 난이도 자체들은 쉽다라는 생각이 들 만한 문제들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극으로 어려웠다라고 할 만한 뭐 킬러 문항들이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중상 난이도 이상, 그래서 최상까지는 아니지만 상 정도의 난이도로 출제가 됐고요. 근데 그게 이제 초반부의 원의 방정식 부분에서 첫 페이지부터 원의 방정식이 7번 정도까지 계속 이제 나오면서 거기에서 시간 할애가 어느 정도 됐을까가 이제 아이들 이제 시간 관리나 이런 부분 성적에서 영향을 줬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대충 이 정도면 80점 중후반 정도의 1등급 컷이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뒷부분에 이제 중반부 이후로 출제가 되는 이제 집합 문제나 이런 문제들이 약간은 조금 난이도가 쉬웠어요. 그죠? 근데 이제 도형 부분, 원의 방정식과 도형의 이동 이쪽 파트 문제들이 난이도가 높으면서 시간 관리가 어려웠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문항들 이제 정리해보면서 어려운 문항들에 대한 풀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A가 이미 실수일 때 정점 K, L과 M, N을 지나는 원이 주어졌습니다. 자, 우선 이 문제는 지금 보니까, 요 식이 뭐죠? 요 식이, 교점 방정식, 그지? 교점 방정식입니다. 요 앞부분은 이제 원의 방정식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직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원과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교점에 대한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 자, 이 두 개의 도형으로 만들어진 교점 방정식이 또 다른 이제 원의 방정식을 만들 겁니다. 그죠? 그 원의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뭘 가진다? 지금 정점 두 점을 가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이때 이 원의 중심이 직선 y, x 플러스 py는 q라는 이 직선을 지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직선의 이 교점의 방정식이 뭡니까? 자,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여러 가지 원들을 그릴 거예요. 그죠? 자, 여러 가지 원들을 그릴 건데 그 원들의 중심들이 있을 거야. 그지? 그 중심들이 뭐다? 직선을 만드는 자취 방정식을 만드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보시면 자, 직선이 이렇게 있고요. 아유. 자, 그림이, 다시. <clears throat> 자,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반지름 5짜리 원이 있어요. 자, 반지름 5짜리 원들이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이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25라는 원의 방정식이 있어요. 그죠? 자, 이때 직선은 y는 이퀄 얼마? 자, 요런 식이니까 y는 2x 마이너스 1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0, 0, 마이너스 10이라는 요 점을 지나가고, 자, 5,0이라는 이 점을 지나가는 기울기 2짜리 직선의 방정식이 여기 나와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이때 이 두 개의 도형으로 만들어지는 교점이 이 점하고 이 점일 겁니다. 그죠? 자, 요 점과 요 점, 요 점을 만약에, 요 두 개의, 그지? 요 두 개의 점이 이 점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연립을 해봅시다. 연립. 자, y는 2x 빼기 10이니까 대입을 하시면 x제곱 더하기 2x 빼기 10의 제곱, 이게 25. 자, 전개하시면 x제곱 4x제곱 더해서 5x제곱 마이너스 40x, 100 빼기 25니까 75. 자, 그러면 여기에서 5로 나눠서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70, 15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x값이 뭐 나와? 3하고 5가 나올 거예요. 아, 이 얘기는 뭐다? 이 점의 좌표는 3, 마이너스 4구나. 자, 여기다 대입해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점의 좌표는 5, 0이야. 자, 이렇게 두 개를 찾았어. 그러면 우선 정점 이 두 점이 3, 마이너스 4랑 5, 0이구나 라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이 교점 방정식들의 중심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중심들을 쭉 구해서 직선을 찾으러 갑니다. 자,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자, 봐봐. 요점과 요점을 지나가는 원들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자, 요런 원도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요렇게 큰 원도 있을 겁니다. 그죠? 자, 요렇게 큰 원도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자, 요 원도 이 교점 방정식 둘 중에 뭐가 일 때? A 값이 만약에 0이라면, 얘가 0이라면 이 원의 방정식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이 얘기는 이 원의 중심, 이 원의 중심, 이 원의 중심, 얘네들을 다 지나가는 이런 직선을 만들 거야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요렇게 나옵니다. 그랬더니 지금 여기서 보면 뭡니까? 아, 얘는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구나. 자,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 또, 자, 요 점들을 지나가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점들을 지나가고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 어딜 지나가, 지금 여기? 중점 지나가네요. 그죠? 뭐, 5,0과 3,-4. 우리가 아까 전에 구했던 그 정점의 중점을 지나갑니다. 그죠? 아, 그럼 끝났네. 끝났네. 여기가 몇 콤마 몇이야? 여기가 4, 마이너스 2겠지. 그죠? 그러면 얘도 지금 0,0이니까. 그럼 여기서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뭡니까? 0,0과 4, 마이너스 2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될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원점을 지나가는 식이니까 y는 equal mx, px라고 놓을까요? 그죠? 자, px라고, 아니다. 아, 기울기를 아무래도 그냥 이렇게 놓을까, 그럼? 자, x 플러스 py 플러스 equal q라고 놨을 때 0,0을 지나니까 q가 0일 겁니다. 그죠? 자, 여기서 q는 0이야 라는 걸 찾을 수가 있고, 자, 여기다 0 대입한 채로 4를 넣으면 4, 마이너스 1을 넣으시면 4, 마이너스 2 넣은 게 얼마 나와? 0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p값이 얼마다? P값은 2구나 라는 걸 찾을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미지수 다 구했어. 3 빼기 4 더하기 5 플러스 0 플러스 p가 얼마? 2, q가 얼마? 0입니다. 그죠? 그럼 다 더해서 답은 얼마? 10 빼기 4니까 답은 6이구나. 2번이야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직선 LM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지금 직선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줄에서 대칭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밑에 2차 함수랑 접한다. 자, 우선 대칭 관련 문제로 이제 출제를 했고, 자, 근데 이게 난이도가 제가 볼 때는 중상 이상은 되지 않을까, 좀 어렵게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봅시다.
서로 다른 두 직선 LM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두 직선 LM은 y는 x-2에 서로 대칭이다. 자, 이 두 직선으로 요 2차 함수에 접하도록 자, 만들었을 때 뭐다? 기울기의 합을 구하시오. 자, 기울기의 합을 구하라고 나왔죠. 그죠? 기울기의 합을 구하라고 나왔다는 얘기는 기울기에 대한 2차 방정식의 근과계수를 써봐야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2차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그러면 근과계수로 합을 만들어서 이제 구할 건데 지금 또 다른 조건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게 뭐가 있냐면 y는 2x 빼기 2라는 이 직선의 대칭인 직선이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죠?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별거 없어. 자, 갑니다. 자, y는 x라는 게 있어요. 그죠? 기울기 1짜리 똑같은 거야. 그죠? 그러면 여기서 자, y는 x의 대칭인 이 두 직선의 의미는 뭐죠? 기울기의 곱이 얼마야, 이게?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야, 1. 그죠? 자, 우리가 수직은 곱해서 얼마? 마이너스 1이지만 y는 x의 대칭일 때는 기울기의 곱이 항상 1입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뭐구나? Y는 x 빼기에 서로 대칭이야 라는 얘기는 뭘 준 거다? 자, 요건 뭘 준 겁니까? y는 equal. 자, 기울기의 곱이 얼마? 마이너스 1이야 라는 걸 준 거야. 그죠? 자, 기울기의 곱이 1이야 라는 걸 준 거야. 자, 이걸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밑에 거 지우고 다시 한번 갈게요. 자, 2차 함수 생긴 게 어떻게 생겼어? 지금 2차, 자, 음수 거꾸로 생긴 이런 그래프예요. 그죠? 자, 여기에 y는 x 빼기 2라는 직선을 그려보시면, 자, 요런 식으로 그려질 수가 있어요. 그지? 자, 요렇게 나와. 뭐, 어쨌든 마이너스 1 절편, 거기다 밑에 쪽에서 지나가니까. 그지? 자, 하여튼 뭐 그렇다 치고, 여기서, 자, x 빼기 2의 대칭인 두 개의 기울기의 곱이 1이 되는 두 직선은 둘 다 여기서 접한대. 자, 접해. 그러면 우리가 하나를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요렇게 여기서 접하는 이 직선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여기서 접한다. 아, 그러면 얘가 대칭이 된다면 요런 식으로 갈 거야. 그지? 그럼 여기서 어떻게 가면 돼? 여기로 이렇게 접하도록 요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요 점에 대해서, 그지? 요 점을 지나가는 이 두 직선이 이 y는 x 빼기 2의 대칭이면서 둘 다 접하는 요런 그림을 보고 있구나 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식을 좀 만들어 볼 거야. 자, 볼게요. 자, 얘 기울기가 m, 얘 기울기는 m-라고 둔다면, 자, 요 점은 어떻게 잡을 수 있어요? 요 점은 y는 equal x 빼기 2라는 요 직선 위의 점이야. 그러면 뭐라고 잡을 수 있어? 얘는 T, t-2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t, t-2라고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잡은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가 돼? y는 m의 x-t의 플러스 t-2라는 요렇게 직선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는 지금 이 식을 잡고 나서 뭐 할 겁니까, 이제? 2차 함수 얘랑 접해야 돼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접할게요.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1이면 자, mx 마이너스 nt 플러스 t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1과 같다. 자, 넘겨서 자, x제곱 플러스 m의 플러스 1x 마이너스 mt 플러스 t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죠? 자, 됐죠? 자, 이제 여기서 뭐 할 거야? 아, 접해야지. 그지? 접해야지. 판별식 갑니다. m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ac 하면 마이너스 4 곱합니다. 4mt 마이너스 4t 플러스 4. 접해야 돼. 뭡니까? 0이 돼야 돼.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2차 방정식이 나온다. 그지? m에 대한 2차 방정식. 우리 지금 뭐 할 거야? 아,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일 때 합이 얼마냐? 이거 찾으러 갈 겁니다. 그죠? 자, 정리할게요. m의 제곱 더하기. 자, 여기서 2m 나오는데 얘랑 묶을게. 그러면 4t 플러스 2의 m이 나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1은 이쪽으로 붙어서 마이너스 4t 플러스 5가 될 겁니다. 그지? 자, 여기 나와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알고 있는 게 뭐야? 자, m 더하기 n 다시. 우리가 구해야 될 얘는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2라는 게 주어진 거고, 자, 요때 여기 m 더하기 m 곱하기 m 다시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t 플러스 5인데 이게 얼마 나와야 돼? 1 나와야 돼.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t 값이 얼마 나와? 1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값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6이구나 라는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답은 2번에 마이너스 6이 답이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6번 문항 보겠습니다. 세 개의 원 ABC가 있다. 자, 원 A의 중심은 0,2분의 1. 자, 요 점이 어디냐면 요 그래프, 요 원의 중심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가 0,2분의 1이 중심인 원이 있고 반지름이 2분의 1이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그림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원 B는 원 A와 접하며 X축과 2분의 1, 0에서 접한다. 자, 그러면 이 얘기는 여기가 반지름이 2분의 1이니까 자, 여기 접점이에요. 그죠?
자, 요렇게 접선으로 이렇게 그었을 때 이 점이 2분의 1이구나. 요렇게. 이때 2분의 1, 0에서 접한다는 얘기는 아, 이 중심좌표가 2분의 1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원 C는 원 AB, 자, 원 AB 두 개와 모두 접하면서, 그죠? X축과도 접한다. 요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자, 이때 원 B의 반지름을 RB. 자, 이 길이가 얼마? RB. 자, 원 C의 반지름은 RC 그랬습니다. 자, 여기가 RC예요. 그죠? 자, 이때 원 C가 X축과 접하는 접점의 X좌표는 A다. 자, 이 점의 좌표가 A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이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그러면 뭘 봐야 되냐면 원과 원 두 개가 접하고 있을 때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냐면, 자, 이런 걸 생각을 해 주셔야 돼. 원과 원이 접해. 그러면 뭐가 있습니까? 여기 중심이 있고 여기 중심이 있지? 그러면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 이 선에 접점이 존재한다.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죠? 자, 원과 원의 중심이 연결을 한 요 중심선, 요 선이 뭐다? 접점하고 이게 한직선상이구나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럼 여기서 관계식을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자, 우선 큰 원하고 B하고 한번 볼까? 자, 이렇게 보시면요. 2분의 1과 저기 중심을 연결을 할게. 자, 이렇게 연결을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점이 뭐란 얘기야? 접점. 자, 이게 접점이란 얘기는 뭘 준 겁니까? 얘가 길이가 2분의 1이구나 라는 걸 준 거야. 그죠? 그럼 여기도 얼마야? RB. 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2분의 1 더하기 RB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알 수 있을까? 그죠? 자, 요 길이가 2분의 1이야. 그럼 여기 RB니까 여 길이는 얼마입니까? 2분의 1에서 RB를 뺀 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우리가 방금 봤잖아. 그죠? 요게 뭡니까? 반지름이에요. 그죠? 그럼 반지름이니까 요게 2분의 1. 아, 그러면 뭘 만들 수 있어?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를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 피타고라스를 보시면, 자, 2분의 1 제곱 더하기, 자, 2분의 1의 RB의 제곱은 얼마다? 2분의 1 더하기 RB의 제곱과 같다. 자, 우선 첫 번째 관계식을 하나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두 번째를 찾아볼게. 자, 두 번째로 또 뭐가 있냐면, 자, 작은 원과 두 번째 원과 제일 작은 원, 요거랑 요렇게 연결을 하면 이건 뭐가 돼? RC 더하기 RB가 되겠지. 그지? 자, 여기가 RC, 여기가 RB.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연결을 해보세요. 자, 요렇게 보시면, 자, 요렇게 잘랐을 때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아, 요 길이가 RB에서 RC 뺀 거야 라고 볼 수도 있어. 그지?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얼마? 2분의 1에서 A를 뺐다. 자, 여기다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 그려보시면, 자, 요렇게 됐을 때 여기가 얼마입니까? RB 플러스 RC죠. 그죠? RC. 그 다음에 이쪽 길이가 얼마야? 자, RB에서 RC 뺀 RB 마이너스 RC가 돼요. 그리고 여기 길이는 얼마다? 아, 2분의 1 빼기 A구나. 그러면 이걸로 또 피타고라스를 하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갑니다. RB의 빼기 C, RC의 제곱은 더하기 2분의 1에 자, A 뺀 거 제곱 더하 이퀄 얼마? RB 더하기 RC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자, 하나를 더 구할 거야. 자, 하나를 더 구합니다. 뭘 봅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보지. 그죠? 자, 여기 작은 원과 제일 큰 원하고 두 개를 또 연결을 해볼게. 자, 요렇게 연결을 합시다. 자, 요렇게 연결을 하면 요 길이는 뭐가 됩니까? 또 2분의 1하고 여기가 RC가 돼요. 그죠? 자, 요렇게 RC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또 연결을 해보시면 수선 내려. 자, 이 길이가 얼마? 이 길이는 A예요. 그죠? 요 길이니까. 그 다음에 이쪽 길이는 뭐야? 2분의 1에서 RC 뺀 거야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이걸로 또 피타고라스 또 만듭시다. 그죠? 그럼 뭐 됩니까? 자, 2분의 1 마이너스 RC의 제곱은 제곱 더하기 자, A의 제곱이 뭐랑 같다? 자, 2분의 1 제곱, 2분의 1 더하기 RC의 제곱과 같구나. 자, 지금 보시면 여기서는 지금 RB 값이 나올 겁니다. 자, 우리 첫 번째 하나씩 하나 풀 거야. 자, 우선 하얀색. 자, 첫 번째 식 한번 볼게요. 자, 1번 전개를 하시면 뭐 돼요? 자, 2분의 1 제곱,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마이너스 RB 더하기 RB의 제곱은 자, 뭐야? 4분의 1 더하기 4RB 플러스 RB의 제곱. 자, 없어지고 없어지면 넘어가서 이 RB가 얼마다? 아, 얘가 4분의 1이구나. 여기서 첫 번째 RB는 얼마? 8분의 1이야 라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이제 빨간색하고 이제 파란색 선 요거 두 식을 정리를 합시다. 자, 양변 제곱해. 자, 제곱해. 그러면 RB제곱, RB제곱 없어져. RC제곱, RC제곱 없어지면 얘네 두 개가 넘어가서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지? 그러면 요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어. 2분의 1 빼기 A의 제곱은 4RB의 RC가 되는구나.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이거는 안 풀리잖아. 그지? 여기에서 또 뭔가 가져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뭔가 가져올게.
자, 우선 여기서 양변을 제곱을 하면 뭡니까? 4분의 1에 4분의 1 없어져. RC제곱, RC제곱 없어집니다. 그럼 넘어가면 여기 RC와 여기에서 더해진 RC, 2RC가 돼. 그래서 A제곱은 얼마다? 2RC. 자, 이렇게 되나? 그죠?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근데 보면 RB 값이 나와 있어서 여기가 뭐가 돼? 얘가 지금 2분의 1 RC가 돼요. 자, 그러면 RC를 소거하면 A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그지? 자, 그래서 이쪽으로 넣어 올릴게. 자, A제곱은 2RC는 A제곱인데 그 A제곱이 뭐야? 자, 2RC는 여기다 4 곱한 거니까 여기다 4 곱한 걸로 나오겠죠? 4 곱하기 2분의 1 빼기 A의 제곱이야. 자, 그래서 요걸로 이제 A 값을 구하겠습니다. 자, 4를 여기다 넣으시면 A제곱은 2 마이너스, 자, 아니 2로 들어가니까 1 마이너스 2A의 제곱이 돼요. 자, 그러면 양변 전개해서 A제곱은 1 마이너스 4A 더하기 4A제곱. 자, 4A제곱 마이너스, 아니다. 넘겨서 뭐 됩니까? 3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 이퀄 0이라서 여기서 A 값이 나와. 얼마? 자, 3분의 1하고 3분의 1하고 1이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근데 A 값은 뭐야? 2분의 1보다 작은 점이에요. 그죠? 여기 작은 값이야. 그러니까 얼마가 돼야 돼? 3분의 1이 돼야 되겠구나. 요렇게 찾을 수가 있어. 그죠? 자, 우리 지금 뭐 남았어? 이제 RC 남았네. 그죠? 요거 남았네, 요거. 그지? 그럼 대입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RC는 뭡니까? RC는 9분의 1에다가 2분의 1을 나눠서, 그지? 2를 나눠서 2분의 1 가면 얼마? 18분의 1이야 라는 걸 찾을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3분의 1 찾았고, 18분의 1 찾았고, 8분의 1 찾았습니다. 이제 뭐 하면 돼? 대입해서 답만 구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보십시다. 자, 보면 72에 자, RB가 얼마라고 줬습니까? RB는 자, 여기서 8분의 1이라고 줬어. 자, 8분의 1 더하기, 자, RC는 여기서 18분의 1이라고 줬고요. 18분의 1 더하기 A는 얼마? 여기서 3분의 1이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가 3분의 1. 자, 전개해서 구합니다. 이거. 그래서 9 더하기 얼마? 4 더하기 24. 따라서 답은 얼마? 37이야. 몇 번? 1번이 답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